따라와, 따라와. 어디 간지 궁금하지? 너 맛없어, 맛없다고 얘기할 거야. 속이지 않겠어. 맛만볼까? 야, 이럴 줄 알았어. 시합 졌을 때만큼 열받네. 와! 맛있다! <laughs> 어, 졸려. 어, 안 보였어. 어, 솥뚜껑 한 판 세트 이런 거 좋네. 다 나오는데 김치찌개로. 안녕하세요. 맛만볼까의 윤정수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영암에서 오늘 먼 길을 왔습니다. 김해라는 곳까지 왔는데 우리 김기태 감독님이 사시는 곳이잖아요, 여기. 근데 감독님 모르고 계시거든요, 지금 여기 온지.
윤코치 요새 잘 나간다며? <laughs> 이야, 괜찮네.
예, 제가 좀 나갑니다.
<laughs>
비밀리에 <laughs> 지금 비밀, 비밀이 아니지. 그냥 어차피 주말은 각자 외국 나가서 개인 스케줄을 보내는 시간이니까. 근데 김해 김치옥이라는 곳에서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김해에 오게 되었습니다. 뭐 김치찜이 전문점이라면서 여기 또 삼겹살도 있더라고. 삼겹살하고 같이 먹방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그리고 이게 김치는 모든 재료를 다 국내산만 사용을 한대. 오늘 한번 있는 힘껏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더 맛없으면 맛없다고 얘기할 거야. <laughs> 광고라고 속이지 않겠어. 주문하자. 김치찜 그 삼 인분이랑요.
예.
그 거기 밥은 나오나요?
아, 네. 김치찜에 저희가 영양불속밥이랑 같이 드시면 좋은데, 아, 계란말이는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계란말이도. 아, 진짜요? 그럼 치즈 계란말이 추가 하나 하겠습니다.
아, 예.
어, 오늘 배 많이 부르겠는데? 대체적으로 찬 구성은 깔끔하네 진짜. 딱 있을 거 있고. 근데 김치찌개에 빠지면 안 되는 게 계란이거든. 아, 김치찌개에 계란이 빠지면 안, 되, 안 된다고 생각해. 아, 김치찌개 스팸까지 있으면 딱인데.
그건 부대찌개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그거 찌개 안 넣으면 부대찌개 아니지 그냥.
안 넣고.
음. 밑밥 좀 맞춤 봐야겠다. 어, 계란말이 짭짤하니 맛있는데? 네, 잡채의 개인적인 취향은 버무리잖아. 바로 먹는 거 안 좋아해. 식혔다가 냉동실에 한번 들어갔다 나와서 식용유 둘러서 그 불판에 볶아 먹는 거 맛있더라고.
한 번 더.
어. 맛있네. <laughs>
드셔보셨어요, 김치?
너 김치 맛, 맛 없어 보이는데? <laughs> 안 먹고 있는 건데? <laughs> 이거 왜 이렇게 편의점 파는 김치처럼 이렇게 조선하냐, 다? 나는 김치 딱 그래갖고 진짜로 이렇게 한 포기 딱 해갖고 이게 통으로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런 김치를 줬는데 이거는 그 김치가 아닌 것 같아. 음, 그냥 그래.
고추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접시 여기.
네.
네, 이건 찐 그릇이고요. 거기 찜 덜어드시면 되세요.
어, 아, 이거 그릇 마음에 든다.
커서.
어, 딱 밥 먹기 좋은 스타일이야. 당면도 들어가는구나. 어, 아니, 아니, 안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아, 잘라, 아, 이거 잘라, 고기만 잘라드릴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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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고기만 잘라드릴까요?
네, 고기만 잘라주세요.
고기도 좀 크게 잘라드릴게요. 이 정도 크기 괜찮으신가요?
아, 좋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요. 죄송해요. 너무 요구하는 게 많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우리 영양 돌솥밥인데 저희 백진주쌀로 네, 만든 쌀이라 가지고.
아, 네네. 어. 아, 백진주쌀로요?
네,
어. 짠. 아씨, 왜 호박 들어갔어, 이씨. <laughs> 아, 왜 밥에.
아, 인서트, 인서트 좀 찍으려고 했는데 다, 다 버려가지고.
아이고.
또,
아니, 나 호박 좋아하는데, 아, 밥 먹을 때 너무 방해돼. 이런 거. 아, 별로 안 좋아해, 이거.
아이고, 몇 개 먹어야지 다 준 거예요?
어, 밥을. 어. 어. 어이씨. 어, 근데 이거 밥 양이 꽤 된다. 근데 이거 진짜 누룽지인 거, 누룽지인 거 같아. 오케이. 반 포기 정도가 딱 들어가 있네. 김치찌개는 진짜 돼지고기. 음. 어? 어, 이 국물 맛있다. 내가 약간 반찬 좋아하잖아. 약간 그런 맛이야. 그냥 고기가 이렇게 뭐 특별한 것 같진 않은데, 어, 이거 국물 맛있다. 국물 맛있어. 어허. 이번엔 당면도 이렇게 올려서. 저 육수 좀만 더 넣어주세요.
아, 육수 더 추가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골 육수고요.
네.
추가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육수를 리필해준다는 게 좋다.
넉넉하게 부어드리겠습니다.
네네. 국물 맛이 변했나 한번, 한번 먹어봐야겠어. 간은 좀 약해졌는데 크게 막 변하진 않았어. 어, 간이 내 입맛에 딱 맞아. 좋아. 아주 좋아. 다음은 치즈 계란말이. 아, 난 또 이 속 안에 치즈가 들어간 줄 알았더니 그냥 위에 뿌려지는 치즈 계란말이구나.
난 이게 더 맛있어. <laughs> 난 이게 더 좋아. 김치찌개 또 김이 빠질 수 없지.
그냥 이거 괜찮아.
아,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음, 어, 국물 맛있다. 찌개 국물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다. 음, 맛있네, 진짜. 근데 원래 술 마시고 다음날 해장할 때 거의 맑은 국물 좋아하거든. 근데 아, 나 이거는 해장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밥 한 톨도 남겨서는, 남겨서는 안 돼.
저 아까 이게 어디서 갈 거야? 바다 공댕이.
하나씩 주시고요.
예.
차, 한우도 하시네요. 맛만 보겠습니다.
아, 예.
그리고 구이용 미나리도 좀 주세요.
아, 그 기본적으로 저희가 한번 제공이 되고요. 또 필요하시면 저희가 또 추가로 하실 수 있는데 일단 기본 제공 먼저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미리 리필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미리.
예.
미리 하나 더 추가할게요.
그렇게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래. 네, 고기 좀.
티, 티 하나 더 보셨죠?
납치 하나만. 납치 하나. 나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오늘 이쁘게 입고 왔네. 오랜만에 영암 옷을 안 입고 왔어.
어. 아, 이렇게 딱. 아, 배려해 주셨네, 여기. 찍혀져 있네, 여기. 여기를 이렇게 찍는 거야, 이렇게. 좀. 아, 이거 진짜 차고 할 걸. 아. <clears throat> 이렇게 김치찜 시키면은 라면 사리도 준대. 근데 물을 안 끓고 넣어도 꼬들꼬들하게 할 수 있대. 물을 팔팔 끓이는 것도 별 차이 없다고 하더라고. 라면 제조하시는 그 분들이. 근데 나는 끓고 넣을 거야.
아, 난 보여주려고 하는 줄 알았지.
어.
그 방법을 <laughs> 보여주려고 직접.
어. 어. 멘트 물량 채우려고 그냥 얘기한 거야, 그냥. <laughs> 그리고 뭐 라면을 뭐 찬 공기에 마찰을 해갖고 뭐 그래야 더 꼬들꼬들해진다. 아무 쓸데없는 짓이래. 그냥 덜 익혀 먹으면 돼. 꼬들꼬들해져. <laughs> 뭐 지금 봐봐. 지금 꼬들하게 잘 익고 있잖아 지금. 얼마나 이쁘게 잘 익고 있어 지금. 음. 먹어봐. 젓가락에 떠갖고. 떠봐. 아니 더 깊게 떼야지.
응?
아, 뭐 하는 거야? 아, 애기야 젓가락질도 못해?
야, 또 씨.
그렇지, 그렇지. 어?
그치?
망쳤어, 망쳤어. 이거 봐, 비주얼 다 날라갔어. 아, 아 진짜 고기만 안 먹으면 여기다 그냥 밥 볶아 먹고 싶어. 아, 씨, 밥 볶아 먹고 싶다. 국물이 너무 맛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솥뚜껑.
요 사이즈 괜찮으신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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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그치.
아, 예.
음.
아, 저.
고기 주문하시면 계란찜, 폭탄 계란찜인데 여기 두 가지.
오. 아, 와, 계란찜. 어, 신기하다, 이거 계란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고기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중 삼겹살 같은 경우에 새로 썰기를 해가지고 조금 약간 뭐예요? 여기 이제 한점 삼겹살. 그다음에 이게 이제 저희 목살
목살. 아, 근데 뭐 소고기 진짜 새우살처럼 잘려져 있어. 어, 좋다.
두툼하게. 이게 이제 가브리살.
항정이. 가브리살.
미나리는 저희 넉넉하게 들고 왔고요. 미나리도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비주얼 좋다, 진짜. 아, 이게 돼지고기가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 아, 지금 딱 좋다, 고기 뒤집는 거.
기름기가 나와서 저희가 여기는 이제 대파김치, 고사리, 저희 막김치, 콩나물김치.
와. 아까 김치찌개 맛있었는데 고기 보니까 김치찌개 약간 좀 잊혀진다. <laughs> 아, 고기 좋다. 어. 우선 그냥 고기만. <laughs> 사장님, 이거 추가해주세요.
아, 추가해드릴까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네, 추가요. <laughs> 먹어봐, 이거. 고기 본연의 맛을 느껴. 맛있지? 이거 딱 소주 생각나지 않아?
어.
어? <laughs> 아, 이거 안 되는데. 여기 혹시 가거름도 있나요?
아, 가거름 있습니다.
글라스하고 가거름 하나만 해주세요.
예. 예.
나 항상 뭐 찍어서 먹거든요.
약간, 어.
아, 본연의 맛이 엄청 구, 구수하네.
맛있으니까. 어, 고소하다니까?
어, 음.
나 사장님들 맨날 다 소금 찍어 먹으러 가잖아.
어.
그럼 짠맛이 더 올라오거든.
그러니까
이 고기의 그 육향의 육즙이 더 잘 맞는다니까?
맛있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그냥 본연의만 먹으면 야, 그때 좀 약간 느끼하단 말이야. 그럼 그때 이제 소금 찍어서 이제 먹고, 그 다음에 쌈장 찍어서 먹고, 쌈 싸 먹고, 다음은 이거 통으로 나온 삼겹살. 이것도 고기는 그냥 맛있어야 돼. 아무것도 안 찍고 맛있어야 돼. 근데 여기 왜 삼겹살이 맛있냐?
어,
음.
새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빠밤, 빠바밤. 목살. 어? 와, 시합 졌을 때만큼 열받네. <laughs> 음식 떨어뜨린 게 지금 시합 졌을 때만큼 열받아. 와. 아, 진짜 희한하다. 다음, 가브리살. 나는 삼겹살도 맛있어, 아까. 처음 먹었던 게. 더 육즙도 많고. 그래서 본연의 맛이 제일 좋아. 음.
아까 한 점 삼겹살로 더 준비해드릴게요.
네, 다시 시작하자.
예.
삼겹살 드셔서 먹었을 때 치킨 향.
미나리랑.
네. 딱 기름기 나왔을 때 이제 기름 나가는 구멍을 막아놔야 돼. 좀 볼품은 없지만 이 기름을 빼면 안 돼. 어, 딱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월계관을 쓴 것 같아.
음.
삼겹살에 <laughs> 월계관 쓴 느낌.
와우.
김치를 넣어. 말어. 음, 요즘 미나리 철이잖아, 솔직히. 뭐 삼겹살하고 같이 곁들여 먹으면 어, 진짜 맛있거든. 그렇게 메뉴 구성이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 음, 고맙습니다. 와우. 우선 국물을 한번. 음? 아까 김치찌개 먹었던 그 맛이 볶은 김치 맛으로 맛, 맛이 나. 별미인데 이거? 확실히 맛이 틀려. 김치랑 고기랑 같이 싸 먹어. 볶음밥 하나만 해주세요.
아, 예, 볶음밥 하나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김치만 넣어서 볶아서 차돌 구워서 같이 그냥 밥 비벼 먹자. 아, 이 차돌도 살코기 위주네 거의. 어, 차돌박이. 역시 차돌박이는 배신을 하지 않아. 아, 이렇게 밥이 딱. 맛만 볼까? 맛만 볼까? 우리 얘기하고 있잖아.
아, 진짜?
맛만볼까?
들렸어? 들렸어? 못 들었어?
나 못 들었어? 아까 얘기하잖아.
아, 그래? 뭐라?
볶음밥 맛만볼까? 김치요! 맛만볼까?
씨름단 화이팅 하는 것처럼. <laughs>
와, 맛있다. <laughs> 아, 아, 아주 마음에 들었어. 아, 진짜 내가 한 십 점 기준에 한 팔 점 오는 되는 것 같아. 근데 김치찜 먹고 약간 좀 놀랬거든. 맛있어갖고 내 입맛에. 돼지고기를 넣은 김, 김치찜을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예상 의외로 내 진짜 내 입맛에 꽉 맞았고, 그리고 국물 자체가 너무나 좋았어. 그리고 김치 자체는 워낙 맛있었고. 근데 거기서 이제 구이로 넘어와서 뭐 메뉴판에 있는 전 메뉴를 먹어봤지만 삼겹살이 맛있더라고. 한 점 삼겹살. 이게 또 그 증명이 된다. 고기가 맛있으니까 진짜 이런 밑반찬 이것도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관심과 초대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모른다고? 맛만 볼까를?